안녕하세요. 네, 제가 어, 다 어, 저번 시간에는요, 이 치즈 떡볶이를 만들었었는데요. 이거 오늘은요, 이 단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예요. 준비물은 천사점토, 어, 이거는 음, 색, 어, 자신의 생각에 따라서 다른데요. 이제 아이스크림 색을 정해야 되는데, 저는 음, 이 물감 자주색하고요. 자주, 자주. 다음에 이 하늘 색깔 이렇게 두 개가 필요하고요. 다음에 물풀이 필요해요. 네, 그 다음에 이거 황토색도 필요해요. 콘, 콘이거든요. 콘. 그러면 음, 콘, 이거, 이렇, 이런 양을 두 개를 만들어주세요. 이 단이니까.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콘 만들 때 사용되는 건데, 일단은 이거 두 개를 만들겠습니다. 일단 동그랗게 말아서 딱 펴줘요. 이렇게 펴주고, 한 개는 자주색을 섞어주고요. 네, 이렇게 해주고요. 섞어주세요. 섞어주세요. 그러면 어, 색깔이 이렇게 변해요.
네, 이렇게 하고 다음에 이거를 짝짝 펴줘서 하늘색을 덮어줄 거예요. 아우! 죄송합니다. 이렇게 펴줘서, 아! 진짜! 짜증나. 이거를 이렇게 주고요. 섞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섞어주고요. 네, 그럼 하늘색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돌돌 말아줘서, 네, 이렇게 하고, 이제 콘을 만들 거예요. 탄산음료를 좀 뜯어서 정도? 한 이 정도 있어도 되고요. 네, 여기다가 황토색으로 어, 물을 묻혀주세요. 이거는 여기다가 넣고, 네, 콘이 주황색일지도 모르겠지만 이렇게 연하게 이렇게 섞여주고요. 딱 약간 똥색이 될 수도 있지만, 아, 좀 더럽지만, 네, 어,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주고요. 세모나게 해주세요. 아, 그리고요, 흠집내기 위해서 이 커터칼도 필요해요.
네, 이런, 이런 모양으로 해주고요. 여기를 이렇게 푹 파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해주고요. 다음에 준비해둔 이 물풀로 여기를 먼저 저는 핑크색을, 네, 딱 맞네요. 네, 이 핑크색에 물풀을 칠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잘 안 되네요. 이렇게 하고 이걸 좀 붙여줘야 돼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 여기들도 이렇게 물풀을 칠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이 파란색을 이렇게 붙여주세요.
좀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데, 네, 이렇게 해주고요. 어, 아이스크림이 좀 녹은 듯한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어요. 이렇게. 꼭 커터칼로 여기 콘에다가 흠집을 내줍니다. 내주고 이렇게 해서 이 단 아이스크림이 완성이 되었답니다. 빠이빠이.